D 하나, 두, 우, 이 번까지. 이 번을 먼저 잡으시든 삼, 사 번을 먼저 잡으시든 편하신 대로 하시는 거죠. 자, D 하나, 두, 우, 울. 이렇게 두 번만 더. D 하나, 두, 우, 울. D 둘, F 샵 마이너, B 마이너. D 둘, G 잡으시고 G 마이너. D 둘, 셋. 안녕하세요. 누구나 배우기 쉬운 통기타입니다. 아, 오늘은 중급 스트로크 시간이고요. 음, 우리가 계속 이어서 하이 코드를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실 코드는 F 샵 마이너, B 마이너, G, G 마이너 네 개의 하이 코드와 기본 코드를 어, 가지고 연습을 하실 거고요. 리듬은 사 비트 리듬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 사 비트로 된 노래로 연습을 하시고 싶다는 요청이 있어서 제가 이번 시간에 특별히 사 비트로 어, 연습을 할 거고요. 음, 사실 사 비트라는 것은 한마디에 한 박자씩 네 번 스트로크를 하는 건데, 이 사 비트는 그 노래 전체에 이용되기보다는 어, 노래의 중간에 한두 마디 정도 이렇게 사 비트로 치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 비트가 유용하게 사용되는 거는 우리가 노래, 그러니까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할 때, 어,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노래랑 기타 연주랑. 그러니까 기타 따로 되고 노래도 따로 잘 되는데 이상하게 기타랑 같이 두 개를 같이 하게 되면 노래랑 잘 안 맞는 경우, 이제 그런 경우는 기존의 그 노래 리듬으로 연, 연습을 안 하고 이 사 비트로 어, 노래랑 네 박자가 딱딱 맞는지 연습할 때 유용하게 사용을 어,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마디별로 이제 코드 전환을 하잖아요. 리듬을 치면서. 그 코드 전환이 안 될 때, 음, 그 원래 리듬으로 안 하고 사 비트로 이렇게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원래 리듬으로 연습할 때, 그럴 때 사실 사 비트가 유용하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 노래 전체를 사 비트로 할 건데요. 그 사 비트로 계속 노래를 하는 거에 가장 어울릴 만한 노래를, 그래서 Love Me Tender라는 잔잔한 곡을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오늘 이 시간에 하이코드와 사 비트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코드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코드는 한 번씩 잡아보시고요. 어, 우리는 이제 하이 코드를 중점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 하이 코드에 대해서 어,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F 샵 마이너, F 샵 마이너를 우리가 찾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코드표를 보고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서 유추를 해서 찾으셔야 되는데, 어, 제가 지금까지 하이코드를 하면서 외우시라고 했던 사항, 육 번 줄이 이라는 거, 이, 그리고 E하고 F는 반음이라 육 번 줄 일 번 플랫이 F, 그리고 육 번 줄 삼 번 플랫, 삼 번 플랫이 G, 요거 외우셨죠? 자, 그러면, 어, E, F에서 한 칸 가면 F 샵, 여기서 이제 F 샵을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F 샵을 찾았는데 육 번 줄에서 찾았어요. 그러면, 어, 육 번 줄이니까 E형 barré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E형. 그래서 E나 E 마이너나 E seven 모양으로, 어, 어떤 걸 잡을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찾아야 할 코드는 F 샵 마이너예요. 그래서 F 샵은 찾았기 때문에 E 마이너를 할지 E seven을 할지 E를 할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마이너가 붙은 거는 E 마이너 코드죠. 그래서 E 마이너 모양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근음을 찾고 그 근음이 육 번 줄이냐 오 번 줄이냐를, 어, 확인하신 다음에 육 번 줄이면 E 마이너, E seven, 그 다음에 E 코드 중에 모양 중에 고르시면 되고요. 어, 오 번 줄일 경우 근음을 오 번 줄에서 찾았으면 A 마이너나 A seven이나 뭐 A 마이너 세븐이나 A 이런 것 중에 모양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좀 헷갈리시면 E 마이너를 이렇게 잡아보시고, 자, E 마이너, E하고 F는 반음이니까 F 마이너, 여기서 한 칸 가면 F 샵 마이너 맞죠? 좀 전에 우리 F 샵 찾아서 E 마이너 모양을 잡으면 F 샵 마이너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G, G 코드 찾아야 돼요. 그러면 자, E, F, G, 삼 번 플랫이 G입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barré를 세우시고 이렇게 일 번 손가락으로 G니까 E 마이너 아니죠. 마이너 붙은 거 아니고 seven, E seven 아니죠. E 모양을 잡으셔야 돼요. E 모양. 그래서 E 모양을 잡으면 얘가 그대로 G가 됩니다. G. 그래서 이렇게 G를 찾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G 마이너, G 마이너니까 E 마이너 모양, 그러니까 이 뭐죠? 이 번 손가락을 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G 마이너. 이제 하이 코드를 찾는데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실 거예요. 제가 지금 중급 첫 시간 하이 코드부터 계속 천천히 설명드리는데 조금씩 이제 하이 코드 설명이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바로바로 이제 찾으실 수가 있는 거죠. 찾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G와 요거 이 번을 떼면 G 마이너 찾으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 마이너를 찾아야 되는데, 어, 우리가 B 마이너, 어, 오 번 줄에서 한번 찾아볼 거예요. A. 오 번 줄 개방현은 A죠. A에서 두 칸 가면 B, B, 그 다음에 C. 이렇게 자꾸 확인하시면서 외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B를 찾았어요. 근데 찾은 B가 오 번 줄인 거예요. 자, 오 번 줄이니까 A죠. A 마이너 모양, A, 에이 세븐 모양 중에 자, B 마이너, 마이너가 붙었죠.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그래서 A 마이너 모양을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이제 B 마이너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근음은 오 번 줄에 있습니다. 요 B 마이너의 근음은 오 번 줄, B 마이너. 이제 쉽게 찾으셨죠? 자, 이렇게, 어, 코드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리듬 익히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듬은 굉장히 쉽겠죠. 그래서, 어, 사 비트, 사분의 사 박자인데 한 박자에 한 번씩 다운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는데 그 리듬표를 잘 보시면 첫 번째 박자는 저음부, 그러니까 육, 오, 사 번 위주로 하나, 두 번째 박자는 일, 이, 삼 위주, 다시 저음부 다운, 고음부 다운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오늘의 리듬이 연, 어, 된 겁니다. 사 비트 리듬. 근데 이제 자세히 보시면 두 번째와 네 번째 리듬 앞에 이렇게 물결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자, 이거는, 음, 우리가 스트로크라는 거는 그냥, 어, 줄 전체를 이렇게 치는데 한꺼번에 여러 개를 치는데 소리가 동시에 나는 거죠. 이렇게 짱 이렇게 나는 건데 이 물결 표시가 돼 있으면 이렇게 천천히 나듬이 들리게끔 긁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첫 번째 저음부는 그냥 저음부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한 박자에 걸쳐서 이렇게 긁어주시는 거죠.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노래는 많이들 아시죠? 음, 노래 한번 원곡 들어보시면 굉장히 잔잔하고 감미롭게, 어, 이렇게 천천히 부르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제 이 노래, 이 기타의 스트로크 소리가 너무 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굉장히 작게 치실수록 좋습니다. 노래도 잔잔히 하시면서. 그래서, 어, 리듬을 어떻게 치시냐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천천히 하시고 긁어주는 부분. 자, 요거를 D코드를 잡고 해볼까요? 자, D코드. 자, D코드는 우리가 중급 시간이니까 육 번 줄 뮤트 하시고 이렇게 육, 육, 오, 사를 다 치셔도 되고요. 어, 어, 치셔야지 되는데, 어, 되도록이면 약간 중간, 중간을 치셔, 치시면 더 좋아요. 여기를 물론 뮤트는 했지만, 그래서 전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음부 한번, 고음부 한번. 근데 고음부는 천천히 긁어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리듬 익히기를 하셨고요. 자, 오늘 그 코드 진행 연습은 어, 네 가지를 어, 하실 텐데요. 그 첫 번째 거는 어, 기본 코드로만 돼 있네요. D 한번 잡아보시고 E seven 잡아보시고 A seven 잡아보시고 D 잡아보시고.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D 잡으시고 저음부 한번, 고음부 이렇게 긁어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E seven. 하나, 둘, 셋, 넷. A seven, 둘, 셋, 넷. D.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요 노래 속도에 맞춰서 어, 칠십에 맞춰서 한번 같이 한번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그 박자에 맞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갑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E seven. 하나, 둘, 셋, 넷. A seven, 둘, 셋, 넷. D, 둘, 셋, 넷. 자, 이렇게 어렵지 않게 하시겠죠. 이거는 스트로크를 강하게 하지 않는 게 그게 좀 힘드실 거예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스트로크를 막 이렇게 치셨기 때문에. 자, 그러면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첫 번째 마디가 D, 그 다음에 B seven 두 개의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박자씩 나눠서 연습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다 기본 코드이기 때문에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 잡으시고 시작. 하나, 둘, B seven, 둘, E seven, 둘, 셋, 넷, A seven, 둘, 셋, 넷, D, 둘, 셋, 넷. 이렇게 천천히 잔잔하게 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칠십에 맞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E seven, 둘, 셋, 넷. A seven, 둘, 셋, 넷. D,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도 특별한 건 없는데요. 마무리 부분이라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 세븐을 잡으시고, 어, 처음에 두 박자는 저음부, 고음부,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자를요, 어, 전체를 쫙 드래그, 그러니까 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세, 네 박자까지 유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똑같이 저음부, 고음부, 저음부, 고음부 하시고, 맨 마지막에는요, 얘도 천천히 긁어주시면서 끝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메트로놈 없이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저음부, 고음부, 셋, 넷, D, 둘, 셋, 넷, 쫙 천천히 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칠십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D, 둘, 셋, 넷. 이렇게 천천히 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가 남았는데요. 사실 이 네 번째가 오늘의 진짜 연습 하실 내용이십니다. 자, 어, 보시면 여기에 이제 하이코드가 다 몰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이코드를 지금 시작한 지 이제, 어, 뭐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소리가 완벽하게 다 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딱딱 바로바로 잡히지도 아직까지는 좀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건데, 자, 일단 D에서 F 샵 마이너 가는 연습 가보겠습니다. 자, D 잡으시고 D가 하나, 자, 두가 이렇게 엄지가 내려가면서 이 번 프렛, 일 번 손가락이 되고요. 삼, 사 번이 이렇게 모여지면서 울 하고 오 번하고 사 번 줄에 되는 거죠. 다시 D, 엄지가 위로 올라왔어요. 이렇게 하나, 두, 울, 요게 일 단계죠. 다시 두 번만 더 D, 하나, 두, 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D 마지막 하나, 두, 울, 이렇게 연습. 조금 더 빨리 이 단계 하나, 두, 울. 자, D 하나, 두, 울. 두 번만 더요. D 하나, 두, 울. 마지막 D 하나, 두, 울. 자, 삼 단계 아시죠? D에서 하나 하시고 바로 차, 둘. 두 번 더. D 하나, 둘, D 하나, 둘. 자, 이때 플랫 가까이 이 손가락 직선, 여기 측면 다 요거 확인하시면서 연습하십니다. 자, 그래서 어, D에서 F 샵 마이너 연습하셨고요. 그 F 샵 마이너에서 B 마이너를 가야 돼요. 이때 B 마이너를 갈 때 어차피 일 번 손가락이 이 번 플랫 동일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삼, 사 번이 잡혀있는 이 F 샵 마이너 모양에서 잘 보시면은 그대로 한 칸씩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 번 추가 이렇게 하시면 B 마이너예요. 그래서 연습을 어떻게 하시냐면 F 샵 마이너에서 하나, 둘 이렇게 천천히 익숙하게 연습해 보세요. 일 번은 떼지 마시고 이거를 다 풀어 헤친 다음에 다시 B 마이너를 잡는 건 아닙니다. 자, 한, 이제 F 샵 마이너에서 하나, 둘 내려왔습니다. 울, 이 번 추가. 다시요. F 샵 마이너 하나, 자, F 샵 마이너 하나, 둘, 이렇게 연습을. 자, 하나, 둘. 조금 빨리 해볼까요? 하나, 둘. 자, 하나, 둘. B 마이너. 마지막은 그냥 바로 하나, 바로 촥 내려가면 좋겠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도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에 보시면 G가 나와요. 근데 이 G를 하이 코드로 잡으셔도 돼요. G, 그러면 G 마이너 잡을 때 이 번 손가락만 떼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D, 어, 그 두 번째 마디에 보면 D가 있잖아요. D에서 이 G를 바로 탁 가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자, D에서 일단 G를 기본 코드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G 마이너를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 G, 중간에 있는 G를 이 기본 코드 G로 하셔도 되고, G, 어, 여기 G 삼 번 플랫, 육 번 줄 삼, 어, 삼 번 플랫 여기 G를 이용해서 잡는 하이 코드 요걸로 하셔도 되고, 이제부터는 그 원하시는 코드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본인이 편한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해보시고 어느 게 편한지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일단은 D에서 G 기본 코드로 갔다가 G 마이너를 가는 연습을 어, 일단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G에서 G가 하나고요. 하나, 둘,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가볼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 기본 코드 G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두 번만 더. G 하나, 둘, G 마이너 이렇게 가면 되죠. 마지막 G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조금 빨리 G에서 하나, 둘. 손의 힘은 좀 빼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손에 힘이 꽉 들어가면은요 빨리 움직이질 못해요. 힘을 빼시고 G 하나, 둘, G 하나, 둘. 자, 이제 삼 단계. 자, G 잡고 바로 G 마이너 가는 겁니다. 하나, 바로 둘, G 하나, 둘, 두 번만 더. 하나, 둘, 마지막 G 하나, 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만약에 G를 하이코드로 잡으시는 분들은 D에서 하나, 둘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요것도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D 하나, 둘, 우, 이 번까지. 이 번을 먼저 잡으시든 삼, 사 번을 먼저 잡으시든 편하신 대로 하시는 거죠. 자, D 하나, 두, 우, 울 이렇게 두 번만 더. D 하나, 두, 우, 울. 마지막 D 하나, 두, 우, 울. 자, 이번에는 좀 빨리 하나, 아니 D에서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어, D에서 가야 되네요. 자꾸 제가 D 하나, 둘. 자, 삼 단계는 D에서 하나 하시고 둘, D에서 하나, 둘 이렇게 가는 연습 두 번만 가겠습니다. 자, D 하나, G 둘, D 하나, 둘 이렇게 연습 까지 되시면 이제 코드랑 좀 친해지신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 비트니까 리듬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 저는 G를 기본 코드로 잡고 가는 연습으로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우리 메트로놈 없이 가보겠습니다. D부터 준비 시작, 준비 시작. 하나, 둘, F sharp 마이너, B 마이너, D 둘, G 둘, G 마이너, D 둘, 넷. 이렇게 천천히 연습을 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하이 코드를 잡을 때 일 번 손가락을 먼저 잡았던 이유가 있었죠. 여기서 어, 우리가 이 근음, 근음 소리가 잘 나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F, D에서 F 샵 마이너 잡을 때 하나, 둘, 셋, 이건 나중에 아직 안 잡았잖아요. 그래도 치시면 돼요. 그러면 이 F 샵 소리가 났기 때문에 어, 그 소리가 제대로 잘 나는 것처럼 들립니다. 굳이 여기를 너무 다 잡은 다음에 치시면은 약간 느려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약간 느리죠. 넷, 이렇게 하셔도 자연스럽게 이거 먼저 잡고 치시면서 나머지 삼, 사 번이 추가되면 어, 좋습니다. 자, 그렇게 연습하시면 부드럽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요거를 이렇게 연습하신 다음에 칠십에 맞춰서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B 마이너, 둘, 셋, 넷, G 잡으시고 둘, 셋, 넷, D, 둘, 셋, 넷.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어, 코드 진행 연습을 하셨고요. 자, 오늘 그 Love Me Tender라는 노래 요걸로 연습을 하실 텐데, 어, 요 부분, 요 노래도요, 어, 살짝 나누어서 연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체 악보를 지금 띄워드렸는데요. 그 전체 악보 보시면은 색깔로 좀 나뉘어져 있어요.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그래서 처음부터 두 줄, 두 줄을 하고 쉬었다가, 어, 끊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세 줄 남았는데요. 어, 이 노래가 도돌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도돌이 부분은 안 하고, 어, 첫 번째 페이지 세 번째 줄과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 두 마디를 한 다음에 바로 도돌이를 했다 치고 이 번 블록으로 건너뛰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줄로 건너뛰어서 마치는 거. 그게 바로 두 번째 파트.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 맞춰 연주하기 첫 번째 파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 잡으시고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비 세븐, 에이 세븐, 둘, 셋, 넷, D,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비 세븐, 에이 세븐, D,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파트, 두 번째 파트 도돌이 없이 이 번 블록으로 건너뛰는 거, 그 부분 가겠습니다. 자, D 잡으시고, 자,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셋, 넷, 둘, 둘, 셋, 넷, D, 둘, F 샵 마이너, B 마이너, D, 둘, G 잡으시고 G 마이너, D, 둘, 셋, 넷, D, B seven, E seven, A seven 쫙 긁어주시고 D, 둘, 셋, 넷, 천천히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게 잘 되시면은 음, 노래하며 연주하기, 노래하며 연주하기 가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두 파트로 나누어서 어, 첫 번째 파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파트, 두 번째 파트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자, D 잡으시고, 자, 이 번 블럭으로 건너뛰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 자, 갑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